라인 빼고는 완벽하게 픽스를 받아서 메인 들어가야 될 것 같고,
아, 이걸 찍찍이 받고?
여기다가 그냥 네, 여기다 받고 벨트 고리도 웬만하면 할 수 있으면 하고 못하면 어쩔 수 없고.
재원단 고리?
네네. 라인에서
그 다른 영상이 우리가 추천 영상으로 뜬 거지.
아, 그래요?
누구 건지는 안 뜨지.
그럼 뭐.
춥다.
추웠는데. 잘 때 춥지 않아요? 잘 때 너무
잘 때 추워. 근데 나는 반스만 입잖아. 저도 지금 뭐 계속 새로운 거 도전하고 하는데요, 뭐. 그게 좋더라고. 거의 다 합니다, 그래서. 어떻게 했으면 좋겠냐? 아니, 내가 좀 물어봅시다. 어?
명분이 없다니까, 명분이.
내가 이건 후드품. 어. 너무 추워. 어우, 추워. 어우, 추워. 씨. 진짜 추워. 아, 더워. 이제 더워. 아, 더워. 아, 더워. 아, 개운해. 아, 살 것 같아. 후, 좋아. 실에는 두 가지의 종류가 있다. 긴 새끼와 짧은 새끼가 있다. 그거에 대한 쓰임새. 장섬유는 뭐야? 먹고 사는 게 쉽지 않다.